자, 외심. 외심은 그 외접원의 중심이야. 그래서 외심이라고 해주면 원래대로 기본적으로 풀어주는 거는 A에서 P까지도 같고 선분 AP나 BP까지의 길이나 CP까지의 길이가 같다라고 풀어주는 거야. 외심이 나오면. 자, 이렇게 보시면 원 이렇게 있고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졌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게 외접원의 중심인 거잖아. 그럼 외접원의 중심에서 이게 반지름이니까 여기 길이, 여기 길이, 여기 길이가 다 같단 말이야. 여기가 이제 P라고 하고 여기 A, B, C니까. 그죠? 근데 두 번째 친절하게 나오는 문제 중에서는 뭐가 있냐면 두 번째로 친절한 거는 삼각형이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 지름을 지나 이렇게. 이렇게 딱. 지름을 지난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알아? 이게 좀 그림이 이상한데 여기 90도. 이 직각삼각형이잖아? 직각삼각형은 외심이 빗변의 중심에 있게 돼. 그래서 빗변의 중심을 찾아주면 돼. 그리고 우리가 배우는 건 평면 좌표니까 항상 좌표축에 그림을 그려서 생각할 생각을 해줘야 돼. 자, A가 마이너스 2, 1, 여기가 A래. 한번 그려보자는 얘기야. 1, 1, 2, 여기에 이제 B가 있어. 1, 4래. 1, 1, 2, 1, 4, 1, 3, 4. 여기 있네, C가. 이거 하는 삼각형 ABC의 외심이래. 어허, 마이너스 2, 1, 1, 2, 1, 4. 이렇게 되는 삼각형의 외심이다. 자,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내가 지금 풀이 방법을 지금 하나 더 가르쳐 줄 거야. 자, 첫 번째 풀이 방법은 이렇게 풀어주면 되고, 그죠? 두 번째가 있는데 두 번째는 뭐냐면 외심의 정의가 외접원의 중심이잖아, 그지? 근데 이게 작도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삼각형을 그릴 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했을 때 요 변 있지? 변에 수직 이등분선을 그려. 수직 이등분선. 요 변에 수직 이등분선을 그려. 무슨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 그러면 여기에 원의 중심이 있게 되는 거야. 만났을 때. 변의 수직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을 그렸을 때 만나는 점이 외접원의 중심이 돼주는 거야.
근데 이게 직선의 방정식은 안 배웠는데 요 방법, 이게 두 번째 방법이라고 할게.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여기 이제 세 번째. 세 번째는 직각삼각형일 때 풀어주면 된다. 그지? 세 번째. 세 번째. 순서를 조금 바꿀게. 원래는 지금 단원이 이제 평면 쪽이니까 AP는 BP는 CP는 해가지고 다 풀어주면 돼, 일일이. 근데 선생님은 지금 어떻게 풀고 싶냐면 얘를 이용해서 풀 거야. 얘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요 AC의 수직이등분선을 찾고, 알겠어요? AB는 좀 피곤하고 BC가 좀 이뻐. BC의 수직이등분선을 이렇게 찾을 거야. 이거 BC는 요 수직이등분선을 이렇게 해주고 요 교점을 찾아줄 거거든. 얘는 너무 쉬워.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BC가 이게 수직이잖아. 이 직선이 지금 X는 1이거든요. X좌표가 다 1이고 Y좌표가 2고 Y좌표 4잖아. 그 Y는 뭐라고 해주면 돼? 3 해주면 되지. 그지? Y가 3인 선을 그어주면 돼. 알겠어? 그럼 여기 지금 찾자 이제. 자, 여기 지금 AC의 무슨 수직 이등분선. 그러니까 AC의 중점을 찾을 거야. 여기 중점 M이라고 할게. M은 어떻게 돼? 이등분이니까 요거 더해서 반 나눠지겠지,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Y좌표도 두 개 더해서 반 나눠주면 2분의 5 돼주겠다. 맞죠? 맞잖아. 이거 마이너스 1하고 1 더해서 반 나눠주고, 자, 1하고 4 더해서 반 나눠준 거야. 자, 이렇게 돼주고 AC의 기울기가 얼마게? AC의 기울기가
1 마이너스 1분의 아 3, 3분의
3분의 이게 1에서 마이너스 2 빼주면 3.
아 3, 3분의 3.
3분의 3이니까 1이 돼버려, 기울기가. 그림도 이제 1이야. 그러면 이 수직이등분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 돼주겠지, 그지? 요 방정식 찾을 수 있어. Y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요거 지나는 점 플러스 2분의 1 더하기 2분의 5 이렇게 돼주겠죠? 그럼 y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마이너스 2분의 1 해줄 거니까 2분의 4. 2분의 4는 플러스 2 이렇게 돼주시는 거야. 알겠어? 자, 근데 얘하고 요렇게 됐는데 그게 누구랑 걸쳐? y는 3이랑 걸쳐. 자, y는 3하고 두 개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외심의 좌표가 나올 거예요. 여기 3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 그럼 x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1 돼주는 거야. 그러면 y좌표는 얼마가 돼주고? 3인 거고. y좌표 항상 3이잖아.
그래서 요 점이 외심인데 외심은 마이너스 1, 3이 돼줬다. 두 개 더해주면 얼마? 2 돼주면 되는 거죠. 처럼 한번 더 풀어볼게. 1번처럼 풀어보자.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풀어주는 거야. 이게 직각삼각형은 아니니까 요거 3번은 안 돼. 자, 이거 보자. 자, 1번 푸는데 AP가 어떻게 될 거냐면 AP 어떻게 돼? 근데 이건 이제 제곱해도 되죠. 거리가 같지만 이제 제곱해줄게. AP는 식을 써보자. 어떻게 되니?
A 플러스 제곱
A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1의 제곱, 그 녀석이 BP 여기지. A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2의 제곱. 자, 여기는 어떻게 돼? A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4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죠? 자, 요거는 이제 옆으로 빼고. 첫 번째는 요거 두 개 먼저 연립방정식 풀고, 두 번째는 얘도 연립방정식 풀어주는 거야. 요거 이제 두 개를 따로따로 풀어주는 거지. 이해 갔어? 이거 주황색이면 잘 안 돼서. 그럼 얘 먼저 이제 풀어준다고 생각하자. 알겠죠? 이거 이제 조금 이따가 풀 거니까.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이쪽에다가 이게 제곱이고, 다 전개해도 돼요? 전개해주고 되고, 그럼 요거 이항하는 게 조금 편해요. A 제곱 해도 되고, 이거 지금 보면 그냥 해도 되고, 이렇게 얘도 이거 놔두고 얘를 이제 빼주는 거지. 그냥 일일이 다 전개해도 돼. 근데 이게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 쓰자. 한 번 더 해주고 2a 플러스 1이고 한 번 빼주고 여기 a 빼주고 2에서 빼기 1 빼주면 이제 3이 돼주는 거죠. 조금 편하죠. 여기서도 얘랑 얘랑 한 번 더 해주고 2b 빼기 3이고 빼주면 어떻게 돼요? b 없어지고 빼주면 여기 마이너스 1이 돼준 거예요. 여기까지. 그럼 이제 6a 플러스 3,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2b 플러스 3. 이게 플러스 3끼리는 없어질 거고 마이너스 2로 나눠줄 거니까 b는 마이너스 3a가 돼주겠네. 됐니? 이게 이제 첫 번째 식에서 내가 찾은 거예요.
이건 옆으로 빼놓게. 두 번째는 얘에서 풀어줘야 되겠지. 맞죠? 두 번째도 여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어? 근데 얘는 지금 지들이 없어진다. 그죠? 여기 이제 자기들끼리 소거돼 줄 거예요. 그럼 얘네들만 해주면 되네. 그럼 여기 b제곱하고 이 b제곱은 서로 없어질 거야. 그럼 여기 빼기 4b 플러스 4 빼기 8b 플러스 16 넘어가주면 4b가 돼줄 거고 12. 그럼 b가 얼마가 되죠? 3. 됐어? B가 3이니까 a는 얼마가 되주는 거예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풀어줘도 돼요. B가 여기가 3이잖아요. 3이 마이너스 3a여서 더해주면 이 아까랑 똑같죠?